안녕하세요. 건강보험공단에서 근무하는 최지선입니다. 어르신들, 병원 자주 가시죠? 오늘은 무릎이 쑤시고 내일은 허리가 당기고 검사 한 번 하면 먹을 약이 또 늘어납니다. 매일 아픈 곳이 달라져 병원 가는 것만으로도 힘든데 병원비 부담까지 커져서 마음고생이 크셨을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 가게에 실제로 보탬이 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소식을 정확하고 쉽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금 지급이 구월 일일부터 시작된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환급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적게는 약 팔십칠만 원부터 많게는 약 천오십만 원까지 환급될 수 있고 일 인당 평균 수령액은 약 백삼십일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번 환급은 꼭 챙기셔야 합니다. 한 해 동안 본인이 낸 병원비가 일정 기준을 넘었으면 그 초과분을 나라에서 다시 돌려드리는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놓치면 그대로 사라지지만 한 번만 확인하면 생활비에 확실한 숨통이 트일 수 있습니다. 전국에서 약 이백십삼만여 명께 총 이조 팔천억 원가량이 순차적으로 환급됩니다. 나는 해당될까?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안내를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대상자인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십 분 안에 이해하시도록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이 정보가 꼭 필요한 어르신들과 가족분들께 빠짐없이 전해질 수 있도록 백세지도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몰라서 못 받는 일을 줄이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누가 환급 대상에 가까운지를 어르신 눈높이에 맞춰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계산은 필요 없습니다. 작년에 우리 집이 어떤 한 해를 보냈는지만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먼저 병원에 자주 가셨다면 가능성이 큽니다. 무릎이 쑤셔 물리치료를 꾸준히 받았고 혈압당뇨로 약을 매달 타셨다면 자연스럽게 본인 부담금이 쌓입니다. 허리 통증으로 엠알아이 등 검사를 하고 재활치료를 이어가셨다면 더 그렇습니다. 입원이나 수술을 한 번이라도 하셨다면 상한선에 가까워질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작년에 병원에 자주 다녔다는 기억만 있어도 확인해 볼 이유가 충분합니다. 둘째, 나 혼자만 보지 말고 가족까지 함께 보셔야 합니다. 남편은 건강해서 병원을 거의 안 갔어도 아내가 무릎 수술을 받고 통원 재활을 오래 했다면 아내 이름으로 환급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본인은 멀쩡해도 어머니가 심장질환으로 입원 외래를 여러 번 다니셨다면 어머니가 대상일 수도 있습니다.
안내문이 가입자 주소로 함께 올 수 있으니 집으로 오는 우편을 꼭 확인해 주세요. 우리 집에서 작년에 누가 치료가 많았지? 이렇게 가족별로 한 번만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셋째, 살림이 넉넉하지 않을수록 상한선 뚜껑이 낮게 잡히기 때문에 같은 병원비를 써도 환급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정확한 숫자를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형편이 그리 여유롭지 않고 병원비도 좀 들었다 싶으면 그냥 확인 전화를 한번 해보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주의하실 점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비라고 해서 전부 계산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된 진료검사약값에 본인 일부 부담금만 합산됩니다. 병원에서 권유한 비급여 위주였던 경우에는 체감 지출이 컸어도 상한제 계산에는 잘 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헷갈리시면 병원 약국에서 이 금액이 건강보험 적용분인가요? 라고 꼭 물어보세요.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스스로 빠르게 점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작년에 우리 집에서 병원 드나듦이 잦았던 가족이 누구였는지 떠올립니다. 둘째, 진료조제 영수증이 있다면 본인 일부 부담금 급여라고 적힌 금액만 유심히 봅니다. 집에 영수증이 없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더건강보험 앱이나 공단 누리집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셋째, 우리는 꽤 썼다는 느낌이 들면 안내문을 기다리지만 마시고 고객센터 천오백칠십칠 천으로 먼저 확인 전화 주세요. 주소를 바꾸신 분은 우편을 놓치기 쉬우니 특히 먼저 확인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반대로 이런 집은 가능성이 낮습니다. 일 년 내내 가족 모두 병원 이용이 거의 없었고 가끔 갔어도 대부분이 비급여 위주였다면 상한선에 닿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또 소득이 매우 높고 병원비 지출이 적었다면 해당될 확률이 낮습니다. 그래도 확실치 않으면 짧게 전화로 물어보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작년에 병원에 자주 다녔다. 가족 중 누군가 큰 치료나 입원이 있었다. 살림이 여유롭지 않다. 이 셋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환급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다음 순서에서는 상한액이 어떻게 구간으로 나뉘는지 최소부터 최대까지를 아주 쉽게 말씀드리고 우리 집이 어느 쪽에 가까운지 감 잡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숫자 한 번으로 감을 잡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의 올해 상한이 이백만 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분이 일 년 동안 건강보험 적용분의 본인 부담금을 모두 합치니 이백육십만 원이 나왔다면 상한 이백만 원을 넘은 육십만 원이 환급 대상이 됩니다.
원리는 이처럼 단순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공단이 전체 지출을 확인한 뒤 상한을 초과한 부분을 정리해 드리는 것입니다. 상한선은 모두 똑같지 않습니다. 소득과 보험료 수준 등에 따라 단계별로 다르게 정해집니다. 쉽게 말해 형편이 넉넉하지 않을수록 뚜껑이 더 낮게 덮여 있어 같은 병원비를 써도 상한을 넘기 쉬워 환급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최소 약 팔십칠만 원에서 최대 약 천오십만 원 사이에서 개인별 상한이 정해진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내 상한이 정확히 얼마인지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집이 병원비가 제법 나왔고 형편이 아주 넉넉하진 않다라면 일단 확인해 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이 제도는 병원비가 갑자기 커진 해에도 가계를 지켜주는 안전망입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보셨고 평균 환급액은 약 백삼십일만 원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생활비의 숨통이 트이겠다 하고 느끼실 수 있는 규모지요. 또 최근 오 년 합계로는 수조 원대가 환급되었습니다. 그만큼 제도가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중요한 점 하나만 더 덧붙이면 계산은 개인별로 이루어지지만 가족 피부양자도 각각 따로 따져보니 본인은 병원을 거의 안 갔어도 배우자나 부모님, 자녀의 의료 이용이 많았다면 그분 이름으로 상한을 넘겨 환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도착하는 우편 안내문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본인 부담 상한제는 건강보험이 적용된 내 몫의 병원비 합계가 개인별 상한선을 넘으면 초과분을 돌려드리는 제도입니다. 상한선은 형편에 따라 다르고 비급여는 보통 제외됩니다. 가족 구성원도 각각 대상이 될 수 있으니 집안 전체를 함께 떠올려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순서에서는 실제로 얼마나 많은 분들께 얼마 규모로 돌아가는지, 특히 소득 하위 가구의 혜택이 어떻게 집중되는지 한눈에 이해되도록 사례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릎 허리 같은 관절 질환으로 수술 후 재활치료를 꾸준히 다닌 가정입니다. 입원 수술 한 번만 있어도 그 뒤 외래물리치료약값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이런 집은 상한선을 넘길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본인은 병원을 거의 안 갔는데 배우자나 부모님 치료가 많았던 가정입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항암투석 등으로 통원 치료를 오래 받았다면 그분 이름으로 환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안내문이 가입자 주소로 함께 올 수 있으니 집으로 오는 우편을 꼭 확인해 주세요. 셋째, 혈압, 당뇨 등 만성질환으로 매달 약을 타고 정기검사를 받아온 가정입니다.
큰 치료가 없어도 일 년치를 합치면 본인 부담금이 생각보다 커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능성이 낮은 쪽도 간단히 말씀드립니다. 일 년 내내 가족 모두 병원 이용이 거의 없었다면 해당될 확률이 낮습니다. 또 병원비의 상당 부분이 비급여 도수치료, 선택검사, 상급병실 차액 등 위주였다면 체감 지출은 컸어도 상한제 계산에는 잘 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헷갈리시면 병원 약국에서 이 항목이 건강보험 적용분인가요? 라고 한 번만 물어보시면 됩니다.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 우리 집에서 작년에 건강보험이 적용된 병원비가 얼마나 나갔는지를 떠올리기. 둘, 나만 보지 말고 가족까지 함께 떠올리기. 여기에 우리 집이 형편이 아주 넉넉하진 않다가 더해지면 환급 가능성은 더 올라갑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안내문을 받았을 때 무엇부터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만약 안내문이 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확인하는지, 그리고 자동 지급과 개인 신청은 무엇이 다른지, 전화의 홈페이지 우편 방문 중 어떤 방법이 가장 쉬운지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집에 우편이 도착했다면 봉투를 바로 여시고요. 받는 사람의 내 이름이 맞는지, 대상 연도가 이천이십사 년 진료분으로 적혀 있는지, 신청 마감 기한과 문의처가 어디인지부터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 준비물을 챙깁니다. 본인 명의 계좌번호, 신분증, 휴대폰 본인 인증 수단이면 충분합니다. 가족이 대신해주는 경우에는 안내문에 적힌 대로 위임장과 가족관계 확인 서류가 필요할 수 있으니 안내문 안쪽 안내를 끝까지 읽어주세요. 신청 방법은 편한 걸로 고르시면 됩니다. 컴퓨터로 하실 분은 공단 누리집에 로그인해 민원 신청 메뉴에서 본인 부담 상한제, 초과금 지급 신청을 찾아 본인 계좌를 입력해 제출하시면 되고, 휴대폰이 더 편하시면 더건강보험 앱을 여신 뒤 검색창에 상한제나 환급을 입력해 안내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전화가 익숙하시면 천오백칠십칠 천으로 거셔서 본인 확인을 하고 상담원 안내에 따라 계좌를 등록하셔도 됩니다. 우편이나 팩스를 원하시면 동봉된 신청서에 계좌 정보를 적고 서명한 뒤 안내문에 적힌 주소나 팩스 번호로 보내시면 되고, 직접 방문이 편하시면 가까운 공단 지사에 신분증과 계좌 정보를 가지고 오시면 현장에서 접수해 드립니다. 제출을 마치면 안내문에 있는 처리 안내를 확인하시고 추가 서류를 요청받을 수 있으니 연락을 기다려주세요. 가끔은 별도 신청 없이 자동으로 입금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미 등록된 계좌가 있고 요양기관 정산까지 끝났다면 자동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입금 알림이 오면 거래 내역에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 또는 공단명의 입금인지 확인해 주세요. 자동 입금 대상이 아니면 반드시 안내문을 받은 뒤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안내문을 못 받았거나 주소가 바뀌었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더건강보험 앱이나 공단 누리집에서 본인 부담 상한제 조회 신청 화면을 먼저 확인해 보시고 확실히 하시려면 천오백칠십칠 천으로 전화해 상한제 환급 대상인지 안내문이 발송되었는지 상담원에게 물어보세요. 필요하면 재발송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사를 하신 분들은 주소 변경이 제대로 반영됐는지 함께 확인해 두시면 우편을 놓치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안전도 중요합니다. 안내문은 버리지 말고 끝까지 읽어주세요. 신청기한이 적혀 있을 수 있습니다. 환급은 반드시 본인 명의 계좌로만 지급됩니다. 타인 계좌로는 지급이 어렵습니다. 공단은 환급을 이유로 수수료나 선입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낯선 문자 링크를 눌러 계좌이체를 유도하는 연락은 사칭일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해 주세요. 전화 신청을 하실 때도 상담원은 본인 확인 절차만 진행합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전화를 끊고 천오백칠십칠 천으로 다시 걸어 확인하시면 됩니다. 신청 후 처리에는 일정 시간이 필요할 수 있으니 진행 상황은 앱과 누리집 또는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해 주세요. 지금 당장 하실 일 세 가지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집으로 온 우편을 먼저 확인해 안내문과 신청 기한이 있는지 살펴보시고 더건강보험 앱이나 공단 누리집에 접속해 조회 신청 화면을 열어보세요. 그리고 작년에 치료가 많았던 가족에게 전화를 해서 우리 집도 대상이 될 수 있는지 함께 점검해 보시면 됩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아까운 경우가 안내문을 놓치거나 설마 내가 되겠어 하시다가 신청 시기를 지나치는 겁니다. 오늘 안내 들으신 김에 바로 점검해 보세요. 어려운 일 아닙니다. 휴대폰과 신분증, 내 통장 번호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먼저 나만 보지 말고 가족을 함께 떠올리세요. 본인은 병원을 거의 안 갔어도 배우자나 부모님, 자녀가 치료를 오래 받으셨다면 그분 이름으로 환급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온 우편을 한꺼번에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발신 봉투가 있나, 봉투에 적힌 이름이 누구 건가, 대상 연도가 이천이십사 년 진료받은 게 맞는지를 차례로 보시면 됩니다. 가족분들께도 상한제 환급 안내문 받았는지 꼭 한번 물어봐 주세요. 그동안 병원 드나드느라 힘드셨죠? 저희 건강보험공단의 바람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돌려받으실 돈을 빠짐없이 안전하게 잘 받으시는 것. 그리고 치료에 집중하시는 동안 비용 걱정을 덜 하실 수 있게 해드리는 것. 이 두 가지뿐입니다. 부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활에 작은 숨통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제때 챙겨 받으실 수 있게요. 그리고 앞으로도 필요한 정보를 가장 빠르고 쉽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백세지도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